한 번 더 해볼래? Hello. 삐까. 그러면 이번엔 flower. 야까. 뭐야? Hello 해야지. Hello. 빠까. 그러면 아유, 아, brother. 삐약기.
에? 하온아, 형아가 하는 말
브라키오 같았어, 브라키오.
브라키오 같아서 형아가 하는 말 똑같이 따라해봐.
피노키오. 삐약까.
에? 왜 저러는 거야?
왜 저런 거야? 잘한데.
잘하는데.
Cat.
오, 이거 알려줘 또.
리. 예. 아, 이번엔 틀렸다.
좀 어려웠다, 그지?
F를 붙여야 되는데. F. S.
끼까 꾸까 끼까.
Dog. Dog.
오.
그러면 dinosaur. Dinosaur.
그렇지. 그거 뭐지?
공룡.
맞아.
내가 할 소리야. 아니, 내가 할 소리야.
<laughs> 자, 대결하자.
왜 언니한테 반말하는 거지?
<laughs>
8살인데.
난 대사야. 엄마.
동생이 아직 존댓말을 잘 몰라. 하온아,
그럼 내가 한 4살 차이가 더 나는 거잖아.
맞아. 누나한테 대결하자, 누나 이렇게 해봐.
대결하자. 과연 날 따라올 수 있을까?
준비 시작. 아!
누가 팔 거기다 대결해보자.
<laughs> 누가 팔이 더 긴지? 누나 팔이 더 길겠지. 가서 대볼 거야? 누구 팔이 더 길어? 누나가 팔이 더 길어? 어어.
왕왕.
<laughs> 왕왕왕왕왕. 해봐, 키는 누가 더 커?
좀 큰데.
<gasps> 누나 키가 엄청 크다. 누나는 밥을 엄청 잘 먹나 봐. 윤 누나도. 응? <laughs> 누나들 몇 살인지 다 물어봐.